오늘은 동작구청 기획조정과 김현호 과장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누어 볼게요.
안녕하세요, 과장님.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과장님 좀 자기소개 부탁드리고요. 기획예산과가 뭐 하는 곳인지 한번 소개도 같이 곁들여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 동작구청에서 기획조정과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현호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2000년에 처음 공무원 생활을 동작구청에서 시작해서 지금 한 20년째 동작구에서만 근무를 하고 있어요.
아,
지금 이제 그 기획조정과장으로는 작년 이제 1일자로 와서 이제 만 2년째 근무를 하고 있고요.
음,
그 전에 흑석동장으로 근무하면서 꿈꾸는 도토리하고 또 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그 기획조정과 같은 경우에는 구정에서 이제 전반적인 이제 주민들의 행복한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구정을 전반적으로 조정하고 또 운영해 나가는 총괄적인 업무를 하는 부서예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또 사업에 대한 예산을 배분하고 편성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구정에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보면 일종의 살림살이를 총괄하는 그런 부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저는 과장님 첫 기억이 그때 동장님 책상에 저희 꿈꾸는 도토리 소식지가 펼쳐져 있고 거기에 이렇게 줄까지 그어져 가면서 이렇게 체크가 돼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아, 흑석동에 이건 적용해도 되겠다. 그때 이렇게 저랑 얘기를 나눴을 때 그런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네.
그래서 야, 흑석동 정말 복받은 동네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는 과장님의 그때 첫 기억이 너무 좋아서 이제 과장님의 꿈꾸는 도토리에 대한 첫 기억은 어떤지 궁금해요.
네. 제가 이제 여기 바로 앞에 보면 유아숲 놀이터가 있어서 사실 아이들이 제가 어려요. 그러다 보니까 자주 왔었던 곳이었는데 그때 이제 건물이 있어서 근처에 와서 이제 창문으로 이렇게 뭐 하는 곳인가 이렇게 봤던 기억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기억이 가지고 흑석동장으로 발령이 나서 가다 보니까 이제 요즘에 동이 민원 업무만 하는 공간이 아니거든요.
음.
주민들과 어떻게 어울리고 같이 그런 뭐 주민들을 위한 사업을 만들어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제 동주민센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같이 할 수 있는 어떤 그 단체나 아니면 기반이 없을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꿈꾸는 도토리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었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듣고 이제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을 좀 전달해서 만나게 됐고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창문으로만 봤던 이 공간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궁금해서 이제 소식지를 받아보고 꼼꼼히 읽어보니까 그런 부분이 사실 우리 그 흑석동 그때 당시에 주민들한테 꼭 필요한 부분이고 지역 주민들한테 많은 그 뭐 공감을 얻을 수 있는 사업이라고 프로그램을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을 좀 활성화시켜 볼까 하는 고민을 가지고 있었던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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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그런 활동을 하는 꿈꾸는 도토리라는 이 단체가 정말 그 제가 찾고 있던 그런 조직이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또 도토리 회원분들의 열정도 볼 수 있었고요.
음. 네.
그런 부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과장님이 동장님으로 계시다가 이제 구청으로 갔다는 소식은 들었어요. 근데 우연히 길에서 한번 부딪혔어요.
네.
그죠? 그냥 차 한 잔 마시러 오라고 그때 좀 건네주셨고, 그리고 저는 잊어버리고 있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제가 구청에 갔다가 다른 분 뵈러 갔었어요. 근데 정말 복도를 지나가다가 과장님하고 우연히 눈이 마주쳤어요. 그죠? 혹시 기억나세요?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예, 기억납니다.
네. 그때 과장님 이렇게 들어와 보라고 그래서 이제 차 한 잔 하다가 이렇게 아, 주민참여예산 이거 이제 수도조사하면 어떻겠냐고 그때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흔쾌히 그게 이제 발달이 되어서 지금 여기까지 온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한테는 이제 해주셨던 제안이 저희한테 너무 값지고 또 이런 자리가 또 만들어졌던 어떤 계기가 된 것 같아서 그때 좀 궁금한 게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권유를 하셨을까라는 게 좀 제가 궁금했었어요.
일단 뭐 이제 저는 흑석동에 있을 때 여기 그 18년도에 아마 화장실 사업을 한 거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게 이제 저희 흑석동에서 발의를 해서 이제 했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고요. 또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 공간이 아무리 봐도 이런 열심히 꿈꾸는 도토리 회원들이 활동을 하는데 소수의 사람들만 활용하는 공간으로서의 제한을 받는 부분은 너무 좀 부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제가 2019년에 이제 1월 1일자로 그 기획조정과장으로 이제 그때는 이제 기획예산과였었는데 기획예산과장으로 발령을 하고 나서 이 공간을 좀 바꿔보자는 생각이 있어서 공원녹지과에 사전에 이제 그 전달을 했죠.
네. 네.
그러면 바꾸는 방법을 좀 해서 구예산으로 한번 해보자 건의를 했더니 이제 이게 시 소유 토지고 막 이러다 보니까 부서에서 좀 소극적인 부분이 있어서 그러면 뭐 부서를 움직이는 방법은 주민들의 의견이 모아진 예산으로 편성을 하면 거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이제 우연히 보게 되다 보니까 좀 들어와 있어서 이야기를 해서 제안을 좀 해달라 이렇게 됐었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사업으로 연결됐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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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이 공간이 너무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좀 더 많은 주민들이 또 많은 아이들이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발전하기를 희망하는 그런 생각으로 그런 제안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구청에서 또 나름의 고민이라든지 아니면 또 하면서 어려웠던 점, 그리고 지금 이제 다 되고 나서 좀 아쉬웠던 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뭐 그 처음에 그 부서에서 이제 공무원 조직은 뭐 업무를 하다 보면 좀 소극적인 부분이 있어요. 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좀 설득시키는 과정 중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 제 위치가, 저희 부서 위치가 그런 것을 그 조정하는 업무다 보니까 또 해결이 됐었던 부분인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조정하는 과정 중에 약간 좀 많이 부족한 부분이 좀 되게 이렇게 공간 구성이 된 것 같아서 좀 미안한 감도 있어요.
음,
좋게 지금 꾸며져서 보기도 좋고 하지만 좀 더 넓은 공간으로, 그다음에 또 주변에 뭐 벤치라도 좀 있으면 데크라도 있어서 뭐 여름 같은 데는 좀 서늘한 그늘이 있는 이 공간을 좀 더 주민들에게 넓은 공간으로 제공해 줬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많이 남기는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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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 앞으로 또 이제 어떻게 활동하냐에 따라 도토리 회원님들께, 꿈꾸는 도토리 회원님들께서 어떻게 활동하냐에 따라서 좀 더 넓은 공간으로 확장이나 아니면 주변을 이용할 수 있는 시설로 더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저는 사실 그 주민참여 예산을 담당하는 부서로서 주민들이 직접 사업을 내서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필요한 시설도 좀 주민참여 예산을 확보해서 좀 더 많은 잘 갖고 나가는 그런 공간으로 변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저희 꿈꾸는 도토리 궁금한 건 없나요?
워낙 그 열정을 가지고 모든 분들 하신다는 생각이 있어서 저는 이제 만약 필요하다 그러면 꿈꾸는 도토리 회원들과 서로 공유하면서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많은 사업을 또 제가 또 꼭 기획조정과만 있지 않고 다른 부서에도 옮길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렇게 될 때마다 꿈꾸는 도토리가 그런 행정기관의 어떤 그 윤활유 역할을 하는 그런 공간, 그런 조직으로 좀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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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리고 또 그렇게 하려고 저도 꿈꾸는 도토리 회원들과 계속 관계를 맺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꿈꾸는 도토리와 이 숲속도서관에 하고 싶은 말, 응원의 메시지를 한번 전해주시면. 네.
일단은 저는 일단 이 서달산 숲속 도서관이 누구나 방문할 수 있는 그런 열린 공간으로서 좀 더 큰 공간으로 거듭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간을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통해서 될 수 있으면 서달산 숲속 도서관을 운영하는 꿈꾸는 도토리와 협의를 해가면서 좀 더 많은 대안을 좀 찾아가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상도 일동에서 산 지가 지금 한 10여 년이 넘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근처에 있는 이런 공간을 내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안타까운 공간이지 않을까. 또 내 아이들이 와서 한 번씩 지나가면서 아니면 또 일부러 찾아와서 찾아오는 공간으로 좀 발전되기를 희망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는 데 있어서는 꿈꾸는 도토리 회원분들이 얼마나 또 많은 노력을 해주냐에 따라서 그런 부분이 발전이 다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꿈꾸는 도토리 회원님 모두 합심해서 좀 더 이 공간을 더 많이 더 발전된 방향으로 갖고 나갔으면 하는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꿈꾸는 도토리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가 끝나고 마스크를 쓰시고 나서도 한참을 꿈꾸는 도토리를 위한 조언을 해주신 김현호 과장님, 오늘 감사했습니다.